충격적인 사실. 부자와 빈자는 상대성 안에서 완벽한 방향적 대립의 개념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럼 함께 늘고 함께 줄어드는 개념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걸까? 인간 사회 안에서, 특히 현대 사회 안에서 재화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한정되어 있는 재화를 닫힌 계라고 가정을 한다면 닫힌 계 안에서 부자와 빈자는 개념적으로만 상대적일 뿐이지 부자는 빈자를 조건으로 하여 발생하는 기생 개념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거 충격적인 사실이에요. 이제까지 상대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부자와 빈자가 상대적인 개념이라고 여겨 오셨을 겁니다. 그렇지 않아요. 이해되세요? 개념적으로야 풍요의 상대적 개념이 빈곤이다. 요렇게 이제 정의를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십니까? 무서운 소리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부자는 반드시 상대방의 뭐를 통해서만, 희생을 통해서만 성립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스스로 성립할 수가 없이 상대방에게 기생하여 그것을 빨아먹어야만 성립이 가능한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뭡니까? 부자와 빈자라는 개념, 일종의 돌연변이입니다. 제가 현대사회를 암세포에 비유한 이유가 이거예요. 부자가 늘어날 때 빈자가 늘어난다면 그 이유는 부자는 풍요라는 개념 자체를 대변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부자가 늘어날 때 빈자가 함께 늘어난다면 부자는 풍요라는 개념 자체를 대변하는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요즘 자기개발 풍조 어떻습니까, 여러분? <laughs> 적어도 한국인에게는 단연코 추세가 뭐예요? 부자 되기가 가장 이제 관심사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수많은 자기개발 선생님들이 뭐라고 가르쳐요? 당신의 부가 당신의 풍요의 상징입니다 라고 가르칠 겁니다. 물론 개념적으로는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되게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현대사회에서 부자는요, 풍요의 상징이 아니에요. 오히려 뭐예요? 암세포예요. 현대사회에서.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 풍요라는 개념을 부자라는 어떤 그 모습이 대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관점을 바꿉시다. 부자는 뭐의 상징이 아니에요? 풍요의 상징이 아니에요. 개념적으로 볼 때 당신의 부가 당신의 풍요의 상징입니다 라고 말을 할 수는 있어요. 헌데 자기개발판에서 돈과 시간을 쏟아부어가지고 부자 되는 법을 배우는 모든 이들이 부자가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솔직히 1%나 될까 싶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부자라는 것 자체는 풍요의 상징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뭐의 상징이에요? Injustice, 즉 불균형의 상징이에요. 현대사회에서. 풍요의 상징은 단순히 개인의 물질적인 부, 자산 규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안에서의 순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순환이 풍요의 진짜 표상이에요. 개인이 쌓아두는 자산이 아닙니다. 관점을 완전히 전환하셔야 돼요. 부자는 풍요의 상징이 아니었던 겁니다. 오히려 풍요의 상징은 뭐예요? 순환이에요. 과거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처음 대두되었을 때 그것에 매료되는 이들이 많이 나왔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현대 사회의 부가 형성되는 특유의 구조 때문에 부가 풍요를 상징할 수 없습니다. 과거에는 가능했을지 몰라도 뭐예요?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부라는 것이 풍요를 대변할 수가 없다. 이유는 뭐 때문에? 현대 사회 안에서 부가 형성되는 특유의 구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형태인가요? 나의 수입이 누군가의 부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매달 수입 있잖아요. 수입. 그거 누가 주는 거예요? 그거. 나한테 들어오는 돈은, 나의 수입은 누군가의 부채예요. 현대사회 특유의 구조입니다, 이게. 자, 우리 과거 오늘 하루 살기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내가 사냥이나 수렵, 채집을 통해서 해결해야 됐던 어떤 시기, 아니면은 이렇게 내가 먹는 음식들 농사지어서 먹고 살았던 그 시기에는 나의 수입은 뭡니까? 누군가의 부채가 아니라 뭐의 결실이죠? 나의 노동의 결실이었죠. 나의 어떤 노력의 결실이었죠. 나의 스킬의 결실이었죠. 하지만 현대사회는 그렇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나의 수입은 누군가의 부채입니다. 고대의 운명 공동체 개념 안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다 함께 풍요로워지고 다 함께 빈곤해졌습니다. 이때 서로의 유대감은 뭡니까? 더욱 강했고요. 공동 운명체로 뭐예요? 자신들을 인식하는 구조였습니다. 반면 지금은 현대사회는 철저한 경쟁우선주의죠. 자본주의의 본래 모습이에요. 경쟁사회에서는 사회가 공동운명체가 아니라 자본을 무기로 한 거대한 마켓입니다. 어떤 마켓? 일종의 파이트클럽이에요. <laughs> 거대한 투기장 안에서 서로 죽이고 살기 위해서 경쟁하는 형태입니다. 이러한 투기장 안에서는 필연적으로 뭐가 형성될 수밖에 없다. 그들만의 리그가 형성되게 되는 겁니다. 어떤 리그? 부자들의 리그와 빈자들의 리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두 리그의 관념작용을 중심으로 부자와 빈자의 특성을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자, 사회는 그들만의 리그로 구성된다. 순수 정신문명을 간직했던 초고대를 제외한다면 인류 사회는 언제나 그들만의 리그를 구축하면서 유지되어 왔습니다. 현대 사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부자들의 리그와 빈자들의 리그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리그의 구별 기준은 보통 무엇으로 이제 두나요? 개인의 자산 규모에 둘 수가 있죠. 분별 기준을. 그럼 어떻게 돼요? 부자들의 리그, 자산 규모가 큰 사람들의 리그와 빈자들의 리그, 자산 규모가 작은 사람들의 리그가 되겠죠. 자, 그런데 같은 리그 안에서도 구성원들의 캐릭터 차이가 또 있습니다. 부자들의 리그와 빈자들의 리그 안에서도 다양한 부자와 빈자의 캐릭터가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대표적인 형태를 5가지 정도로 추려가지고 살펴보면 대략 이렇습니다. 자, 저 같은 캐릭터의 차이가 생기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관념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각 캐릭터 유형을 만드는 주요 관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중요해집니다. 첫 번째, 정신과 마음 모든 것이 풍요로운 부자가 있습니다. PPT상에서는 1번이죠. 여러분들 그 교재 같이 보셔야 돼요. 요약 정리가 또 들어가 있으니까. 정신, 마음 모든 것이 풍요로운 부자, 심신이 모두 풍요로운 상태에 있는 부자를 의미합니다. 경제적 부는 몸이 풍요로운 상태를 상징을 합니다. 즉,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고 물질적으로도 풍요한 상태를 말합니다. 부자들의 리그 안에서도 뭐예요? 몇 없는 특별한 유형의 <laughs> 부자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부자라기보다는요, 사람 자체가 바로 서 있는 상태를 의미를 합니다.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타의 모범이 되고 롤모델이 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리더에 해당하죠. 그럼 이들의 어떤 삶의 형태와 관념적인 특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존재적인 안정감이에요. 자기 자신의 존재를 긍정하는 마음이 굳건합니다. 소위 말하는 자존감이 높은 상태예요. 자, 따라서 스스로를 뭐예요? 신뢰하고 존중합니다. 이 자존감이 높은 상태로부터 존재적인 안정감이 발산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의 주된 관념 형태는요, 본인 스스로 의식하지 못해도 뭐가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냐면은 나는 나를 믿는다라고 세팅되어 있어요. 스스로를 뭐해요? 믿어요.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뭐 합니까? 인정하고 긍정합니다. 그리고 직관적인 정서는 뭐냐면은, 주도적인 정서는 뭐냐면은 여유로운 안도감이에요. 두 번째, 정신작용과 실천행위 간의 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 안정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화와 균형 상태에 있는 겁니다. 존재적인 안정감에서 비롯되는 심신의 밸런스는 매우 직관적이에요. 자, 따라서 이들은 매우 자연스럽게 정신작용과 행위의 균형점을 잡아냅니다. 그래서 지혜롭게 식별하고 품이 넓어요. 주된 관념 형태는 이들이 이것을 갖다 명료하게 인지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세팅되어 있는가? 주된 관념 형태가 나는 의도한다. 나는 의도하는 그것을 이룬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기 자신이 의도하고 무언가를 해내는 것에 대해서 뭐가 없어요? 의심이 없어요. 직관적인 정서, 당연함의 정서, 당연합니다. 나한테는 그게 당연한 거예요. 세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응시와 경청의 자세예요. 이 중요해요. 응시와 경청. 자, 응시는 뭐예요? 바라보는 거죠. 즉, 세상 자체를 그냥 봐넘기지 않습니다. 마치 주시자처럼 응시하면서 관찰합니다. 관찰이란 무슨 뜻이에요? 보고 고찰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고찰은요, 이분법에 대입한 단순한 분별을 의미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는 작업이 고찰이에요. 따라서 세상을 끊임없이 보고 고찰합니다. 의미와 가치를 새깁니다. 경청은 뭘까요? 듣는 거죠. 세상 자체를 뭐예요? 경청합니다. 시대의 소리를 경청하고 현실 상황 안에서 타인의 소리를 경청하고 그리고 뭐예요? 자신의 마음의 소리를 경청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기본적으로 세상을 향해 그리고 현실을 향해 열려 있다는 뜻이에요. 즉 깊게 인식하는 것입니다. 옅은 인식이 아닌 깊이 있게 인식하고 음미합니다. 세상을, 나의 현실을. 세상을 깊이 인식을 하고 또 음미하기 때문에 타인에 비해서 보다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많이 느낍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부의 흐름 또한 많이 보이고 들리고 느껴지는 거예요. 따라서 다른 이들에 비해서 인식의 범주와 깊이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보다 많은 기회가 그를 찾아옵니다. 아니, 찾아온다라기보다 인간한테는 누구나 수많은 기회들이 스쳐가고 있어요. 항상 찾아오고 있어요. 근데 그걸 뭐 하는 거예요? 알아보고 그것을 사용할 줄 아는 거죠. 많은 경우에 알아보지를 못해요. 나에게 찾아온 기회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놓쳐버리는 거죠. 이와 같은 인식이 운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창의적인 아이디어 또한 마르지를 않아요. 이 상태는요, 양자역학에서 말하는 관찰자 상태를 자연스럽게 수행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된 관념 형태는 나는 세상의 진실을 본다라는 관념이 세팅되어 있어요. 깊게 보고 깊게 인식한다라는 것은 뭐냐면요, 세상에 숨겨진, 이면에 숨겨진 부분들, 세상의 진실에 가까운 부분들을 뭐 하는 거예요? 나는 그것을 본다. 나는 그것을 안다. 그래서 이 관념이 있으면요, 세상을 보다 깊이 인식하게 만듭니다. 세상을 보다 깊이 인식하게 만들어주는 관념이 이거예요. 직관적인 주도적인 정서는 이해와 수긍이에요. 이 부자가 보다 성숙한 의식을 가지면 자비로운 부자가 됩니다. 이 부자가 부자의 진짜 의미에 가까운 부자예요. 몇 없는 유형의 부자들이더라. 이러한 심신이 모두 건강하고 조화로운 이런 부자, 진짜 부자에 해당하는 이런 유형은 몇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유형은 뭡니까? 2번이죠. 돈은 많지만 불안한 부자. <laughs> 가장 많은 분포를 보이는 부자들의 <laughs> 유형이에요. 경제적으로 풍요롭다고 해도 마음은 그렇지 못한 케이스입니다. 자, 그럼 왜 불안감이 있는 걸까요? 관념의 형태를 알아봅시다, 여러분. 돈은 많은데 불안한 경우에 왜 그런 불안감이 있을까? 부를 축적하는 방식이 타인의 것을 끌어와서 내 것으로 만들며 축적한 경우, 혹은 세상에 부가 축적되는 방식이 그렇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불안해요.
무엇보다 격렬한 경쟁 상황에 놓인 상태에서 부를 축재하는 과정을 거칠 경우에 돈이 많아도 불안한 마음이 그만큼 동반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주된 관념 형태는 되게 재밌어요. 살아남기 위해서는 경쟁에서 이겨야 해. 관심 키워드가 승리입니다. 승리. 승리하세요라는 표현 되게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길거리에서 어느 교회 교인분들이 <laughs> 찌라시 나눠줄 때 막 써있죠. 예수 믿고 뭐 하세요? 승리하세요. 내 안에 승리라는 키워드가 강하게 박혀있을 경우에 그 찌라시를 받으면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돼요? 마음이. 승리라는 그 글자를 갖다 딱 읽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마음 안에서 혹하게 끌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되게 급속도로 발전하는 그런 어떤 교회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이 거기 많이 가서 그러냐면은 이런 상태에 있는 부자분들이 거기로 몰려갑니다. 무의식적으로 뭐에 끌리게 되어 있어요? 이긴다, 승리한다, 이런 키워드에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나오면 당신은 뭐가 될 수 있다? 승리자가 될 수 있다. 어떻게 혹 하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내가 그걸 눈치채지 못해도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혹 하게 됩니다. 어느샌가 그 교회 문턱을 드나들고 있는 거예요. 11조 하면서. 근데 11조 할 때 경쟁이 붙어요. 옆집 무슨 회사 사장님은 11조를 얼마를 냈다는데 이거 봐라? 그럼 뭐예요? 그 사람이 내가 그 사람이랑 붙어서 승리했어요? 아니면 패배했어요? 11조 경쟁에서 패배했네요. 자, 미묘하게 뭐를 자극해요? 승리라는 키워드 하나가 그 사람들의 현질을 자극하게 됩니다. 씨름신이 오는 거예요. 승리라는 키워드 하나로 승리하세요, 승리하세요 요거 하나 때문에. 뭐를 갖다가 격발시키는, 그러니까 트리거예요. 이 승리라는 키워드를 간직하고 있는 사람 안에서 무의식적인 충돌을 격발시키는 방아쇠가 되어주는 겁니다. 그럼 주된 정서 형태는 뭘까요? 불안감이에요. 승리하려고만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가장 어떤 상태예요? 불안한 상태이면 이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치러야 했던 경쟁에서 무슨 수를 쓰든 살아남기 위해 했던 그대로를 나 또한 당할 수 있음을 알기 때문에 뭐예요? 불안해요. 내가 했던 짓을 내가 똑같이 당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불안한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비교를 자꾸 당하고 그 다음에 어떤 기준, 절대적인 기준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으로 그 대상의 모든 것을 판단하는 어떤 습관이 우리 사회에 지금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대표적인 게 요식업계에서 지금 거의 깡패처럼 활용되고 있는 미슐랭이에요. 미슐랭 스타 그거 받으려고 요리사들이 막 원형 탈모가 오고요. 삶의 목표가 미슐랭 스타 그 별 모양 그거 받는 거. 그리고 또 1년씩밖에 유지가 안 된다며요, 그거. 그죠? 오래 받았어도 내년에는 뺏길 수도 있고, 기를 쓰고 뭐 하려고 합니까? 유지하려고. 그리고 더 달라고 하고. 3스타까지 가면은 뭐 이건 영예죠, 영예. 안성재 셰프가 지금 거의 뭐 요리의 신처럼 뭐가 작동하고 있는 겁니까? 어떤 하나의 일관적인 기준을 만들어가지고 여기서도 뭐가 일어나고 있죠? 계층화가 일어나고 있죠? 미슐랭 별 하나도 못 받은 놈. 나는 미슐랭 별 한 개, 두 개, 세 개 가지고 있는 사람. 이 뭐예요? 내가 승리했다. 그래서 뭐예요? 미슐랭 별을 못 받으면 불안해요.
올해 어쩌다 받았어요. 내년에도 유지하지 못할까 뭐예요? 불안해요. 누군가를 이겨내고 짓밟는 방식으로 부를 축재할 경우 자신이 했던 행동이 아이러니하게도 트리거가 됩니다. 나 또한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그것이 불안인 것입니다. 세 번째 유형, 빼앗길까 두려운 부자. 2번 유형하고 함께 가장 많은 케이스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두려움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외우세요. 인간은 첫 번째, 자신이 이미 저지른 것하고 두 번째, 지금 저지르고 있는 것만을 두려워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이게 두려움의 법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축재한 방식을 은연중에 뭐라고 여기고 있냐면요. 빼앗음이라고 은연중에 인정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빼앗음이 진짜 손에 들고 있는 거를 도둑질했다는, 강탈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자신이 느끼기에도 적어도 기회와 부의 배분 단계에서 공정하지 않았음을 찝찝함이라 하더라도 그런 사실을 인정하게 되면 이제 내가 행했던 빼앗음 자체를 뭐하게 되냐면 두려워하게 돼요. 경계하게 돼요. 왜? 그것을 내가 역으로 당했을 경우를 자연스럽게 상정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케이스는요, 소유한 것에 대한 상실의 두려움이 발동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본래부터 풍족한 것이 아니라 어떤 시기, 어떤 사건을 계기로 없던 부를 가지게 되는 경우, 졸지에 부자 된 경우이죠. 졸부죠. 이런 경우 10중 8구 상실의 두려움이 발동합니다. 여러분 되게 재밌는 사실 하나 아세요? 이게 뭐냐면요, 유산상속 분쟁 있죠. 자, 이게 가장 격렬하게 이제 그 자녀들 사이에서 유산 상속에 대한 갈등, 이게 벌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 부모님들이 졸부된 경우에 그 유산에 대한 상속 가지고 자녀들이 피 터지게 싸웁니다. 네, 그 확률이 가장 높아요. 부모가 졸부인 경우에, 졸지에 부자 되었을 때. 재밌죠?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해가 가죠. 내가 부를 축재한 방식에 대해서 어떤 인정이 은연중에 있는 겁니다. 빼앗음의 형태로 손에 든 걸 강탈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뭡니까? 기회와 어떤 이제 그런 조건, 환경들, 그리고 분배에 있어서 공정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찝찝하게라도 인정을 해버리는 겁니다. 주된 관념 형태는 소유한 것을 잃게 되면 나는 살 수 없을 거야. 대표적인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죠. 주된 정서 상태는 내가 한 번이라도 소유했던 것들을 더 이상 누릴 수 없게 될 미래의 상황에 대한 두려움인 거예요. 두려움을 발동시키는 것은 내가 걸어왔던 과거의 발자취 안에 있는 내 모습이지만 두려움 자체는 어디를 향합니까? 미래를 향하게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이 2번하고 3번 유형의 부자들이 부를 축재한 방식 중에는 뭐가 많습니까? 사기가 <laughs> 많습니다. 사기꾼 부자들이 많이 속해요. 요 유형에.